안녕하세요. 전주산들바람입니다. 오늘도 몇 아이 한번 소개시켜 드려 볼게요. 지금 노숙 중인 아이들 이렇게 한번 밖에 나와 봤는데 너무 예뻐져 가지고 한번 밖에서 한번 몇 아이만 올려 볼게요. 이 아이가 아데니움 속 아라비쿰이에요. 예, 완전 대품이고요. 이런 아이들은 직접 오셔야 될 것 같아요. 너무 워낙에 덩치가 있다 보니까 접대 응애가 한번 왔어요. 응애가 한번 왔었는데 잎을 싹 훑었더니 세상에 오는 비 다 맞고 이렇게, 예, 엄청 좋아졌어요. 예. 자, 요런 아이, 어머나 내 것은 이렇게 잎이 안 나오지. 예, 비 좀 맞히세요, 여러분. 예, 그냥 뭐 햇빛에 그냥 떼앞에서 있어도 잘 삽니다. 아프리카 식물 더 예뻐져요. 자, 아데니움 속 아라비쿰, 요 아이 아라비쿰 180만원짜리고요. 요 아이는 직접 오셔야 돼요. 가지가 얼마나 많은가. 가지도 굵직굵직해요. 예, 굉장히 좋습니다. 이 아이 물건이고요. 예, 문어발형으로 구근도 굉장히 좋아요. 직접 오셔서 보시면 아, 물건 좋네 이 말씀 하실 것 같아요. 자, 그 다음 오베슘이 있습니다. 이렇게 두 아이가 있는데 번호 81번, 예, 이 아이도 오는 비 다 맞고 이렇게 가지도 많고, 그죠? 예. 자, 오베슘 번호 81번 랜덤 발송으로 해드릴게요. 지목을 해주시면 돼요. 이렇게 사진 캡처 하셔가지고 이 아이는 10만원짜리예요. 입성도 굉장히 예쁘죠. 이렇게 말려가지고. 자, 각각 10만원입니다. 그 다음 드워프가 있는데요. 요 드워프도 접대 잎을 좀 뜯어냈어요. 그랬더니 이렇게 잎을 좀 뽑아내고 있네요. 요 아이도 대품이에요. 예, 코끼리 발령으로 대품이고요. 아이고야. 자, 키도 키뱅도 단아하니 좋아요. 예, 너무 막 멀대같이 크지도 않고. 자, 요 아이도 가격은, 예, 번호표를 안 가져왔네요. 번호 32번 드워프 가격은 35만원에 가요. 40짜리. 그 다음 요 아이가 있어요. 또 오베슘 번호 68번. 요 아이는 키병이 좀 있네요. 꽃이 접대 폈었는데 꽃 보고 사왔어요. 예, 꽃 보고 사왔고. 자, 요런 아이 드워프 오베슘 번호 68번 가격은 14만원짜리 13만원에 가요. 예, 키백이 있습니다. 요 아이. 예, 구근도 좋고요. 이렇게. 그 다음에 요 아이 야생섭 아포다 노숙으로 이렇게 해봤는데 <clears throat> 좀 요 아이 수형 독특하죠. 자, 요렇게 30짜리하고 50짜리가 있어요. 또 이제 뭐 매장 안에 더 있는데 일단 요 두 아이만. 요 아이는 30만원짜리, 뒤에 있는 아이는 50만원짜리.
요 아이 수형 좀 독특하지 않나요? 전 요 아이가 참 예쁘던데 <clears throat> 개인적으로 요 아이 좋아합니다. 제가 요런 수형 흔하지 않아요. 예, 번호는 그냥 뭐 섭아포다 해가지고 주문 주시면 될 것 같고요. 예, 가격은 지금 이건 빗물 자국입니다. 예, 가격은 45만원에 가요. 45만원에 갑니다. 수형도 참 예뻐요. 예, 몸매도 예쁘고, 거기에 가지가 하늘을 향해 이렇게 하트 모양으로. 자, 그 다음 요 아이 번호 그냥 섭아포다 해가지고 30만원짜리 요 아이 25만원에 가요. 25만원. 아, 요 아이도 밖에다 이렇게 꺼내놨더니 꽃몽우리를 많이 달았네요. 예. 근데 요 아이는 가격이 있어요. 반데리에티인데 가격이 30만원짜리인데 요 아이는 25만원에 가요. 자, 사이즈 요 정도 꽃봉오리 물고 있고요. 지금도. 자, 구근 한번 보세요. 가격의 차이는 있습니다, 여러분. 달리 비싼 게 아니에요. 물건을 직접 보시면은 아, 다르다. 확실히 그 말씀 하실 거예요. 자, 요 아이는 30짜리 25에 갑니다. 수형 예쁘죠? 동글동글 해가지고. 그 다음에 세나도 있어요. 세나 대품 요 아이는 40짜리고요. 40짜리고 요 아이도 좀 잘라줘야겠네요. 이거 너무 많이 커졌네. 예, 40짜리 35에 가요. 어머, 청개구리. <laughs> 시골이라 개구리가 막 올라앉아 있어요. 자, 사이즈 큽니다. 요 아이. 예, 세나 해가지고 세나 대품이거든요. 예, 대품인데 커요. 예. 요 아이 35만원에 갑니다. 그 다음에 요 아이도 아라비쿰이에요. 요 아이도 굉장히 예쁩니다. 몸매가. 예, 이 밑부분 발이 지금 제가 기운이 없어서 못 들려서 그지. 예, 문어발형으로 굉장히 예뻐요. 발이. 자, 몸매도 끝장납니다. 요 아이. 자, 요 아이는 150짜리에요. 150만원에 가요. 그 다음 포키아도 있습니다. 포키아, 노란 꽃 피는 포키아. 완전 조선무. 요 아이도 분갈이 싹 해놔가지고 그냥 직접 오시는 분들은 요대로 그냥 들고 가시면 좋을 것 같아요. 예. 노란 꽃 피는 포케아 가격은 80짜리 70에 갑니다. 70에 가고요. 잠시 카메라 좀 흔들릴게요. 요렇게, 예, 공사를 했습니다. 지금 앞에 여기도 다 걷어내고 대공사 했어요, 나름. 그 다음에 요 사무실 자리도 이거 다 드러내고 없애버리고, 쉼터로 가고. 잠시만요. <clears throat> 요 아이가 참 예뻐졌네요. 크라시카울이. 예, 너무 멋있어졌는데 요 아이. 야생 크라시카울. 꽃이 계속 피고 지고 해요. 꽃망울도 지금 좀 올렸고요. 예, 피고 지고 잎도 엄청 무성해졌어요. 오는 비 다 맞고 했더니 이렇게 좋아진 겁니다. 물건이. 번호 53번 야생 크라시카울. 가격은 70짜리 60에 갑니다. 아, 귀염이. 커리지티콜라 번호 37번 가격은 23만원에 갑니다. 26만원짜리 요 아이도 꽃이 피고 지고 피고 지고 해요. 아, 요 아이도 참 이렇게 쌍둥이 같이 생겼죠. 그 다음 멀티플로라. 멀티플로라 요 아이는 흰 꽃이 핀다고 해요. 예, 흰 꽃 피는 멀티플로라. 이 아이는 가격이 50만원짜리 45만원에 갑니다. 요 아이. 예, 요 아이 몸매 너무 예뻐요. 예, 거기에 백화 피는 멀티플로라입니다. 요 아이 눈여겨서 봐주세요. 이거 물건 너무 좋습니다, 여러분. 그 한쪽 구석에다가 이렇게 딱 흔히 놓으시면은 공간 차지 안 하고 참 예쁠 것 같아요, 요 아이. 예. 요 대 좀 한번 보세요. 엄청 좋습니다. 굵직굵직 해가지고, 예, 거기에 백화 꽃이 핍니다. 예, 흰 꽃 피는 멀티플로라. 공간 차지도 안 하고 한쪽 뭐 옆에다 세팅을 해놔서도 참 좋을 것 같아요. 예, 흰 꽃 피는 멀티플로라. 가격도 착하잖아요. 제가 5만원 털고 45만원에 드리는 건데, 그죠? 자, 빵도 예쁩니다. 밑기둥이 받쳐주는 빵 모양도 굉장히 예뻐요. 이 아이는 번호 78번 멀티플로라 45만원에 갑니다. 아, 그 다음에 내일 비스피노슘이 들어와요. 야생이 비스피노슘이 들어오는데 30만원짜리가 들어옵니다. 이번에는 비스피노슘이 제가 가격대가 뭐 240만원, 120만원, 뭐 50만원 이렇게 있는데 이번에는 한 30만원짜리 선으로요. 사이즈 좀 작은 거, 일부러 작은 걸 샀어요. 예, 작은 야생으로 갖고 싶어서. 비스피노슘이 보면은 거의 대부분 크잖아요. 이렇게 큰 것들 말고 이런 것들은 뭐 얼마든지 구할 수 있으니까. 예, 주먹만한 사이즈 있죠. 약간 그런 사이즈로, 예, 아담 사이즈로 빵실이 해가지고 들어올 거예요. 내일 한번 소개시켜 드려 볼게요. 그 다음 요 아이도 <clears throat> 지금 섭 아포다예요. 근데 잎이 팍 쳐졌었는데 이렇게 잎장을 치켜 세우니까 이거 너무 예뻐졌는데요. 이거 너무 예쁘네요. 이 아이 강추드리고 싶네요. 예. 예, 공간 부족으로 좀 처가하시는 분들은 요 사이즈 좋아요. 크지 않아서 좋네요. 자, 그렇다고 작지도 않습니다. 번호 54번 섭 아포다. 요거는 블랙팟 화분에 그대로 식재를 해놨으니까 요대로 그냥 키우시기만 하면 돼요. 굉장히 건강합니다. 자, 번호 54번 야생 섭 아포다. 꽃이 피고지고를 반복하는 아이고요. 가격은 45만원에 가고 화분 8만원에 가요. 50만원짜리의 물건. 그 다음 세나도 있습니다. 세나 번호 53번 각각 24,000원짜리.
자, 그 다음에 요게 뭐죠? 에버넘 실생이고요. 가격은 각각 12만원입니다. 번호 1번이고요. 굉장히 그냥 원통형으로 굉장히 <laughs> 귀요미예요. 빵실에 똥똥 해가지고 너무 깜찍해요. 이 아이 7.5 사이즈 포트에 들어가 있는 아이예요. 이제 뭐 나중에 뭐 재관금 환엽으로, 예, 제가 접대 재관금을 하나 죽였어요. 예, 제 실수로 죽였는데, 예, 그 아이 보내고 나서 너무나 눈에 아직도 아른거려요. 너무 이뻤거든요. 예, 재관금이랑 해가지고 좀 입고가 될 것 같아요. 이번에는, 예, 잘 관리를 좀 해봐야겠어요. 아직도 눈에 선합니다. 그 아이 얼굴이. 자, 010-5046-8886번으로 주문 문자 많이 많이 주시고요. 구갑용이 지금 이거 뭐예요? 이거 뭐야? 지금 성장 시기인가요? <laughs> 때 아닌 꽃대로 이거 줄기를 올리고. 자, 010-5046-8886번으로 주문 문자 많이 많이 주시고요. 여러분, 예. 오늘 저녁 8시 라방으로, 예, 들어오셔서 하월샤 몇 종류 좀 해왔어요. 해왔고 뭐 이것저것 뭐 섞어서 해야겠죠. 또 물건은 새로 내일 입고가 돼요. 이것저것. 예. 자, 저 만난 저녁들 드시고 8시 라방 때 찾아뵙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